우유니의 우기는 12월에서 3월입니다. 이때 물찬 우유니 사막에서 반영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맑고 바람이 불지 않을수록 반영이 잘 됩니다. 별 투어는 날씨와 달 모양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우리 팀의 2박 3일 루트를 정리해보았습니다. 첫날은 우유니 사막 투어를 합니다. 둘째 날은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화산과 호수 신기한 돌덩어리들을 봅니다. 셋째 날은 해 뜨기 전 출발해 간헐천 온천 호수를 보고 볼리비아 국경까지 갑니다.
Мы вчера постояли, посмотрели.